깊고 은은한 신맛을 통해 오랜 세월 이어져온 다양한 천연 발효 식초부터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초를 활용해 더 맛있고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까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우리 바로 뭐 사과 식초 지금 담궈 보는 거죠,
응.
그러니까
선생님?
될까?
예, 예.
아, 예, 예.
담가볼까요?
<laughs> 예, 예.
준비물부터 좀 소개시켜 주실까요? 네.
네.
예.
사과가 필요한데요. 음. 그 다음에 이런 면보가 필요하고 이 면보가 덮어질 유리병이 필요합니다. 한 일
네.
네.
리터 정도 유리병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유리병에 면보를 감싸줄 이런 고무 밴드가 필요한데 이렇게 일반 노란 고무줄보다는 이렇게 밴드 처리된 그런 고무줄이 좋습니다.
네.
이 사과를 이제 식초를 담는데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네. 음.
그 필요한 게 단당물입니다.
뭐예요?
단당물.
단당물이 뭔가 그냥 물처럼 보이는데 물이 좀 굉장히 뭐 특별한 물인가요?
저게 뭐예요?
실제로 물은 굉장히 특별한데 굉장히 특별하지 않게 평범하게 만들 수 있는 <laughs> 방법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우선은 특정 이렇게 용기를 준비하시고요.
아.
네.
그 이제 양은 물량은 이 리터를 넣어서 이게 물을 끓이시면 됩니다.
네.
충분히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이 리터 물에 여 백설탕 이백 그램 정도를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고, 자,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뚜껑을 안 닫는 것입니다.
안 닿는
예?
예,
아.
거.
여기에서 계속 수증기가 쫄아들면서 불을 갖다 중약불로 줄였을 때 가수분해 현상이 더 빨리 원활하게 일어나거든요.
네. 아.
음.
자, 근데 설탕이라는 여, 여, 이 친구는 과당과 포도당이 둘이 붙어 있는 애예요.
네.
이렇게 인위적으로 얘가 둘이가 떨어지거든요.
작은 알갱이로 쪼아주는 거네요.
이렇게 떨어진 물을 발효하고자 하는 그 발효 재료에다가 이 단당물을 부어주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그 발효제의 미생물의 먹이가 되고 다시 그 먹이는 알코올균을 유발시키고 또 알코올균은 초산균을 유발시켜서 최종적으로 식초를 얻을 수 있는데 이 단당물이 가장 기본적인 재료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잘게 써는 것이 깨끗한 식초를 넣는데 훨씬 도움이 되니까요.
음.
음.
이렇게 잘게 썰어서
거기에 이제 단당물이랑 넣기 때문에 절반만 채우라는
절반 정도.
음.
네, 여기다 이제 부어줄 게 준비해 놓은 이 단당물입니다.
것 같아요.
예.
네.
얼마만큼 부어줘요? 자, 보시면 잘 보십시오.
네.
단당물을 부으면 이 동량이 될 때까지는 사과가 변화가 없어요.
네.
어.
그런데 여기에서 사과하고 같아질 때
어?
뜨네요.
떠오르거든요.
떠,
아.
그래서 밑에 떠오른 불을 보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떠오르게, 이 정도 이 센티미터만 더 부어주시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
뜨네요. 아. 아. 네. 음.
눌러줄 때 자연스럽게 들어가집니다.
아.
아.
이제 공기 중에 산소도 들어오고 미생물도 원활하게 호흡해서 나갈
면포.
음.
수 있게끔 이렇게 면포로 막아줍니다.
면포로. 네.
반드시 이렇게 밴드로 처리된 고무줄로 입구를 막아주면 되는데요.
네.
밴드를 안 해주고 공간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발효가 되는 과정 중에는 초파리라든지 다양한 날파리들이
맞아요.
아, 어.
굉장히 몰려들어요. 초파리들이 날라들 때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발효가 잘 되고 있으면 잠깐 왔다 가버립니다.
아.
아.
그런데 발효가 제대로 진행 안 될 때는 걔네들이 계속 머물러요. 밴드 처리가 안 돼 있으면 이 안에까지 들어갑니다.
아우,
예, 그래서
네네.
그렇구나.
음.
반드시 밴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얘네들을 본인 집에 가장 어, 온도가 좀 일정하게 따뜻하게 일정한 거 놓으시면 되는데 상자 같은 거 준비하셔가지고 얘는 여기다 넣고요.
음. 네. 네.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갈대라든지 이런 갈대라든지
아.
솔.
이렇게 뭐 솔까지 이게 토착균이 고초균들이 많이 있어요.
아.
마른 풀에는 그런 균들이 있거든요. 다양한 이 환경이 받으면 훨씬 식초를 완성시키는 도움을 받습니다.
세상에.
굳이 저어주지 않아도 식초로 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세상에.
오히려 식초가 발효 과정 중에, 예, 발효 과정 중에는 저어주는 것이 오히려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런 발효 같은 경우는 어, 자연 환경에 살 때는 통상 일 년 정도 걸리거든요.
일 년 정도.
일 년.
예, 그런데 따뜻한 도시에 살 때는 육 개월 정도, 칠 개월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온도 환경이 일정할 때는.
그렇군요. 먼저 사과를 물에 깨끗이 씻어 껍질째 잘게 썰어주시고요. 사과를 유리병 절반까지 채웁니다. 사과가 유리병의 팔십 퍼센트 높이로 올라올 때까지 단당물을 부어주시고요. 면포로 입구를 덮고 틈이 생기지 않게 고무줄로 감쌉니다. 유리병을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보관하고 약 사십 일 후 사과와 식초를 분리해 주시고요. 마른 나뭇잎을 함께 보관하면 발효가 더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초를 분리한 후 약 십일 개월 정도 발효시키면 맛있는 천연 사과 발효식초 완성이네요.
아, 십일 개월을 기다려야 된다는 게 참 저로서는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좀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
결론적으로는 있습니다.
네.
아,
예, 근데 식초를 만들어서 먹는다기보다는 식초, 만들어진 식초를 활용하는 방법, 그게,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접종해서 먹는 방법을 말합니다.
네. 음.
기본적으로 식초는 이제 음용으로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천연발효인데 음식에
네.
네.
만들 수 있는 것도 겨울철에 제가 하게 되면 이제 청양고추.
응?
네.
예,
청양고추요?
아니,
음용으로도 먹을 수 있고 음식에도 활용할 수 있는 식초.
아니,
오.
그래서 예, 예.
청양고추요? 네.
먼저 청양고추를 소금물에다가 한 삼 일 정도 먼저 절여야 되거든요.
네. 네.
그
음.
네.
소금물에 절이게 되면은 이 청양고추 가지고 잡스러운 맛이 굉장히 많이 빠져요.
음.
아.
어.
예, 굉장히 많이 빠지고 그 절여놓은 예,
네.
네.
요런 청양고추를 예, 선생님 한 세 개 정도만 반으로 갈라서 한번 썰어 주시겠어요?
예, 예. 네네네.
예.
아, 제가 요거를 좀, 예, 썰어 놓겠습니다.
자, 저는 미리 준비된 이 식초, 여, 청양고추를 병에다 한번 넣겠습니다.
네. 숭동, 숭동, 숭동.
아.
용기에, 기본적으로 준비된 용기에 청양고추도 반을 채워준 게 중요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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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로 여기에도 단당물을 살짝 부어줍니다.
단당물. 네. 단당물.
음. 거기도 팔십 퍼센트.
동양의,
네네. 여기에다 또 발효된 식초를
발효 식초를
어.
꽉
음.
이렇게 부어주시는데, 이제 이렇게 청양고추처럼 섬유질들이 강하다든지 뿌리식물처럼 그런
채워주면
네.
걸 활용하실 때는 아까 과일을 활용했던 것보다 한 삼, 사 일 더 준, 한 일주일 정도 더 놔둬서 추출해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네.
사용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사 일 후에 먹을 수 있는 거죠?
아니요, 일주일 정도요.
일주일
일주일.
<laughs>
정도요. 네.
소금물에 청양고추를 이, 삼 일 정도 절여주시고 청양고추를 잘게 다져서 유리병 절반까지 채웁니다.
단당물을 유리병에 팔십 퍼센트까지 부어주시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천연 발효 식초로 채워주시면 맛있는 청양고추 활용한 천연 발효 식초 완성입니다. 네.